여러분, 저희는 지우펀에서 빨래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남들보다 저희가 장기로 머물기 때문에 빨랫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아쉽게도 지우펀에 빨래방이 없더라고요. 숙소에 물어봤는데 여기 지우펀에서 가장 가까운 빨래방이 어, 한 이십 분 정도 버스를 타고 가야만 나오기 때문에 저희 또 아침부터 빨랫감 들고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우펀에서 출발해서 한 십오 분 정도 버스를 타고 루이팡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루이팡이라는 곳이 생각보다 엄청 큰 동네더라고요. 깜짝 놀랐어. 오, 와. 생각보다 크다.
삼십이 분?
저희는 지금 루이팡에 있는 푸드코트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가격대가 확실히 지우펀에 비교하면 엄청 싸요. 식당도 다양하고 먹을 것도 많아 보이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더 현지 느낌 나서 다가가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책 자체인데?
여기는 백반집 같아. 이것저것 골라 먹는. 저기는 국수집 같고. 음식 하나에 십오부터 한 사십오, 오십까지 있는데 그거 먹어볼까? 이거 왠지 우리가 시장에서 먹은 거랑 비슷해 보이는데? 아,
와, 저 집게 되게 신기하다.
그러게. 오, thank you. 이게 지금 fried rice noodle을 주문을 했는데 요게 삼십오 달러니까 천오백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맛있어. 그치?
음.
진짜 별거 없는데 맛있습니다.
이거 왜 맛있지?
<laughs> 맛있다.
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그치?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맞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맛있어. 저희가 빨래 돌리러 가서 약간 그런 거 처음 봤어요. 개 용품을 빨 수 있는 그 세탁기가 전용으로 있는 거를 여태 여행하면서 처음 본 것 같아. 그지?
그 아저씨가 말 안 했으면 우리 거기 넣었을 거야.
오. 아니 표시가 좀 다르게 되어 있긴 한데 솔직히 그것까지 눈치챌 정도로 막 그러지를 못해서 넣으려고 하니까 뒤에 아저씨가 말씀은 안 하시고 근데 행동으로만 하시는데 뭐지 했어.
응. 우우우우 그래서.
어, 오오오오. 근데 그 소리를 듣고 세탁기를 가만히 봤는데 개 발바닥 표시가 딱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거 보고 아, 개용품 전용 세탁기인가 보다. 그래서 그리고 눈치를 챈 거지. 뭐 신기했어요. 그렇게 따로 있는 게. 응, 응. <laughs>
야.
제가 이거 대만 음식 찾다가 요거를 본 적이 있어요. 화덕에서 나온 그 후추빵 안에다가 뭔가 이렇게 고기가 넣어진 그런 요리라고는 하는데 이거 꼭 try 해보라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근데 여기서 발견할 줄 몰랐어. 어, 된다. <laughs>
Not finish. Wait, huh?
Not ready?
Wait one hour.
One hour.
One hour.
Uh, sorry.
Um, 음, 후추빵은 화덕 준비가 아직 덜 돼서 그런가 한 시간 후에나 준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왠지 드라이까지 하고 나서 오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지금 드라이 오십오 분 해놓고 이제 카페로 향하고 있어요. 커피 한 잔 느긋하게 마시고 이제 빨래를 찾고 후추빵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라오 커피?
뭐 마실래?
난 라떼 먹을래요.
Hot?
네.
Hot, like that. Sugar.
어,
No sugar.
No sugar.
no sugar. Large.
Uh,
라오가 있고.
ice. Ice.
Thank you.
천구백팔십, 천구.
저희는 이제 빨래 찾고 후추빵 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음,
Hello.
Just one.
OK，谢谢，谢谢。
Thank you.
엄청 뜨거운데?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일단 맛집인지는 모르겠는데 요 집에서 하나를 사갖고 나왔습니다.
새가 좋아 뭐냐.
엄청 뜨거웠지? 속재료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맛은 어때? 후추 맛 강해? 아, 그래? 후추 맛이 되게 센 것 같아서 후추빵 아니야, 이름이? 그런 의미가 아닌가 보네. 조금. 음. 난 빵에서 후추 맛이 많이 나는 줄 알았더만 고기에서 후추 맛이 많이 난다. 오늘이 지우펀에서 지내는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내일 떠나는 날이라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저희가 맨날 저녁에 갔던 그 식당은 오늘이 문을 닫는 날이라서 다른 식당을 찾았어요. 그 식당도 맛있길 바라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긴가? 여기는 삼 층입니다. 와, 진짜 오래돼 보인다.
메뉴, 메뉴판 하나 챙겨.
메뉴 두 개 챙겨서 테이블로 갑니다.
그것만 챙겼어?
오, 뭔가 여기서 먹고 싶은데 테이블이 너무 높아서 안 되겠다. 그냥 일반 테이블로 옮겨야 될 것 같아.
이건 뭐?
오더했어? 사람 있었어?
어. 여기 사람들은 불친절이 기본으로 장착이 된 것 같아.
그치?
대만 여행하면서 확실히 불친절한 거는 많이 느꼈어. 우리가 들어갈 때부터 인사라는 게 없고 주문을 하러 가도 대꾸가 없으시고 뭐 물어보는 것도 먼저 없고. 근데 물론 친절하신 분들도 계시긴 했는데 불친절했던 분들이 워낙 많아서 친절했던 분들이 어디서 만났었지?
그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야. 아무튼 대만 여행하는 한 이 주 안 되는 시간 동안 좀 불친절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이게 조금 아쉬워요, 그게. 그리고 저희가 대만을 여행하면서 생각보다 돈을 엄청 많이 썼어요. 그래서 한 요 정도면 되겠지 싶었는데 그거에 한참 넘어서서 써서, 써버려서 에이티엠기에서 인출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 일단 제가 찾아본 바로는 대만에서 트래블 월렛 카드로 에이티엠기를 이용할 시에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은행이 세 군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아쉽게도 지우펀에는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에이티엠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지우펀 버스 정류장 내려서나 그 입구 바로 앞에 패밀리마트랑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이렇게 거진 붙어있다시피 있는데 거기에 있는 에이티엠 기계는 수수료 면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뭔가 지우펀에 오시기 전에 타이페이에서든 어느 다른, 다른 도시든 거기서 충분한 캐시를 뽑아갖고 오시는 걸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어젠가 그젠가 마트 갔을 때 당장 필요해서 뽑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 에이티엠기에서 백 달러의 출금 수수료를 내고 뽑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돈이 아까웠어요. 근데 뭔가 불친절하기도 했고 물가도 생각보다 비쌌는데 또 그렇게 마냥 싫진 않다? 남들 다 타이페이에서 사 박 오 일 하고 뭐 일 박이든 당일치기든 지우펀 여행을 그렇게 할 때 저희는 지우펀만 오 박 육 일을 묵었단 말이죠.
그래서 더 클 수도 있어, 우리가.
음,
비싼, 물가 비싼 데서 오래 있어서.
맞아. 그 선택지가 너무 없었어. 먹을 만한 식당이나 카페가 많은 것 같으면서도 또 없어요. 특히 아침 식사할 만한 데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한 이렇게 길게 머물 거면 오늘 나갔다 왔듯이 루이팡? 그쪽에 나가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 근데 모든 거에 문제가 비가 왔어서 다 계획이 좀 틀어졌지. 오 박 육 일 하면서 삼 일이 비가 왔고 이틀이 비가 안 왔어요. 타이페이를 나가려고 했어도 뭐 나갔을 수도 있는데 저희가 그냥 오 박 육 일 동안 지우펀에만 있자 그렇게 결정을 해서 여기에만 머물렀는데 후회되진 않아.
다음에 또 대만을 와서 그때는 이제 타이페이를 여행하면 되니까. 네, 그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여지를 남겨두는 거죠, 대만에. 이게 인기 있는 자리가 다 위층이다 보니까 사람이 몰려가지고 한층 내려왔어요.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볶음면, 그다음에 계란볶음밥, 그다음에 샤오롱바오. 오, 오, 맛있겠다.
음, 음.
음, 맛있다. 이 식당이 약간 지우펀 hot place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기는 한데 어, 떨어져 있어서 그런가 가격이 그렇게 또 비싸지가 않거든요. 지금 계란볶음밥이랑 볶음 누들이랑 샤오롱바오 해서 삼백칠십 달러 정도 냈는데 오, 되게 맛있어요.
네.
주변에 비싼 데서 먹을 때 찾다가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여기 찍고 오세요. <laughs> 맛있어. 저녁밥을 아주 든든히 맛있게 먹고 이제 막 나왔습니다. 이제 저희 메인 거리로 가서 어, 마그넷 또 사고 그러고 나서 어, 오늘 하루가 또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네요. 마음에 드는 마그넷이 너무 많아가지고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마그넷 샵도 많을 뿐더러 샵마다 종류가 다 달라서 와, 저 결정장애가 와가지고 며칠 내내 고민했는데 뭐 결국에는 뭘 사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사람 많다. 정말 심사숙고해서 자석도 사고 그다음에 마지막 밤을 즐기기 위한 맥주에 안주도 샀습니다. 숙소 들어가서 씻고 짐 좀 정리하고 맥주 한잔하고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Cheers. 마지막 밤을 위하여.
I woke up to the smell of roses, dress laid out in white.
오늘 이제 지우펀에서 떠나려고 이제 가방도 다 싸고 그러고 나왔는데 떠나는 날의 하늘이 굉장히 맑습니다. 지금 지내는 오박 육일 동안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이런 하늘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도 하늘이 맑아야 또 비행기가 잘 뜰 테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제 공항으로 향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우펀에서 타오위안 공항까지 가는 게 거진 세 시간쯤 걸릴 것 같더라고요. 일단 지우펀에서 구육오 버스를 타고 어, 타이페이 시내까지 이동을 한 다음에 거기서 엠알티를 타고 공항으로 이동을 하는데 어, 총 거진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Wondering if you're getting ready. Wondering if you've got butterflies. Everyone seems so excited. Mama's already cried. No need to rush the thing, we're just beginning. We got nothing.
저희 지금 타이페이 역에 와서 이제 시간이 많이 남아서 음료 한 잔 사 먹으려고 편의점에 갔어요. 저희에게 남은 대만 현금이 어, 이백칠십팔 달러가 남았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 써먹자 해서 이 달러씩 이지카드에 넣고 칠십팔이 남으니까 칠십팔에 맞춰서 이제 이 음료를 사 마셨단 말이에요. 결제하려고 보니까 할인 혜택이 들어가가지고 십구 달러가 또 동전이 생겨버렸어요. 아, 왜 할인을 해주는 거야. <laughs> 할인 받을 줄 알았으면 이걸 안 샀지. 아, 참. 어쨌든 저희는 지금 타이페이 역에 도착을 해 있고 아까 구육오 버스 타고 한 1시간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침 시간인 만큼 차가 조금 막혀가지고, 어, 생각보다 좀 걸렸어요. 여기 타이페이 역에서 엠알티 타고 삼십 분 이동해서 이제 공항으로 갈 계획입니다. 지금 이제 체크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이번에는 미리 가방에서 노트북을 꺼내고 있습니다. 매번 그 출국 심사장 가서 노트북을 꺼내려니까 너무 번잡스러워가지고 미리 꺼냈어요. 일단 저희는 체크인까지 마무리했고 이제 출국장 가서 이제 비행기 타고 다음 여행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뵐게요.